차트 매니저입니다. 자, 아이고, 아침서부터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종목들 한번 좀 살펴보기 위해서 영상을 좀 켰습니다. 아우, 눈이 생각외로 많이 왔어요. 그죠? 눈이 많이 와 있어가지고 아침에 운전하는데 조금 힘들었습니다. 요즘에는 바이크 안 타거든요. 예. 조금은 이제, 예, 조금 멀리하고 있습니다. 바이크를. 올라가네요. 그죠? 올라갑니다. 이거 들고 계시는 우리 수강생분들 계실 텐데 지금 요 자리만 뚫어주면 되는데. 자, 뭐 한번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 생방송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들어오신 분들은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24년 11월 27일 오전 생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종목들 살펴보면서 공략 가능한 종목들 좀 살펴보기 위해서 영상을 좀 켰고요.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무료 텔레방 링크가 있으니까요. 클릭해서 그냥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눈이 소복하게 아주 멋있게, 이쁘고 멋있게 쌓인 오늘 과연 어떠한 종목들을 또 공부하게 될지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아, 얘가 올라가고 있네요. 좋아요. 자, 일단은요, 여러분, 오늘 살펴볼, 아우, 고개가 아파요. 네, 오늘 살펴볼 섹터는 어디냐면 2차전지예요. 2차전지. 2차전지. 너무나 많은 하락이 있었고요. 정말 이렇게까지 빠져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많은 하락이 있었는데 과대 낙폭이죠. 과대 낙폭주의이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올 수 있는 자리가 현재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또 한 가지는 뭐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관심을 갖고 있는 섹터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2차전지는요. 향후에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큰 섹터 중에 하나죠. 그죠? 대왕고래하고 비교하면은 뭐 비교가 됩니까? 2차전지 섹터가. 그죠? 차량들 어쩔 수 없이 분명하게 테슬라에서 자율주행 관련되어 있는, 그죠? 자율주행에 관련되어 있는 법규가 완화가 될 것이고 트럼프가 분명히 풀어주겠죠. 지금 뭐 일론 머스크가 거의 뭐 실세예요, 실세.
머스크 한마디에 방산주가 막 떨어지고 이제는요. 정말 웃기죠. 자율주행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의 법률이 분명히 완화가 될 거고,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요, 분명히 2차전지 제조를 미국 내에 들어와서 하게 만들 거예요. 관세로 어떻게 해요? 협박을 하겠죠. 야, 니네 관세를 이렇게 많이 낼래? 아니면 미국으로 들어와서 할래? 기술력 다 빼가는 겁니다. 응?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외교적인 사안이 될 거예요. 근데 뭐 어찌 되었던지 간에 성장할 수 있는 섹터는 분명하다. 그래서 뭐 지금 과열 방지, 그죠? 화재 방지, 응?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이슈들이 계속 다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요 섹터를 볼 수밖에 없어요. 봐야 되는 거고, 그죠? 자, 요 섹터를 좀 보기 전에요. 우리 오전에 상승했던 종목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코데즈 컴바인이 우리가 추격을 했던 종목 중에 하나였는데, 그죠? 여기서도 한번 수익을 내셨을 거고요. 그죠? 여기서도 한번 수익을 냈을 거고, 지금도 현재 수익권이시긴 할 텐데, 보유자분들은 본인 평단 기준으로, 우리 수강생분들은 본인 평단 기준으로 언급드린 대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 잠깐만 보게 되면은요, 쌈부토건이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결국에는 또, 그죠? 제가 요 자리에서 저는 추격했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요 자리에서 추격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내고 오늘 얼마의 매도가 됐냐면 자동 매도 나갔더라고요. 자, 보세요. 여기 1313원에 매도가 되었어요. 매도 걸어놨더니 매도가 된 겁니다. 여러분들도 자동 매도 반드시 설정해 놓으세요. 아시겠죠? 이렇게 좀 올라가고 있고, 오전에 우리 어제 대응했던 종목이었어요. 지금 현재 대응가 근처까지 왔는데 요 종목이죠. 요거 5% 가까이 되셨을 겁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대응을 하셨다라고 하시면, 그죠? 그래서 매도 되신 분들은, 자, 우리 수강생분들 중에서 혹여라도 매도가 되신 분들은 지금 다시 진입을 하셔도 되겠다. 다시 진입해도 됩니다. 아시겠죠? 이 종목 뭔지 아시잖아요. 우리 어제 두 번에 나눠가지고 분할 매수했던 종목이에요. 자, 그리고 팬젠. 팬젠은 우리 어떻게 했어요? 요 자리였죠. 요 자리. 요 날이었죠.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팬젠. 여기 있죠. 자, 우리 소액반 텔레방에서 대응을 했던 종목 25일날 5,950원에 대응을 한 종목이었어요. 팬젠. 그죠? 팬젠 5,950원에 들어가서 요날이었죠. 25일이면 요날이에요. 요날. 요날. 어느 자 5,900 5,990원 요 자리 정도 되겠네요. 그죠? 요 자리였어요. 요 자리. 여기에서 우리가 대응을 해서 이렇게 바로 상승이 나와서 크게 수익을 냈던 종목인데, 요 종목은요. 자, 우리 수강생분들도 그렇고 소액반 분들도 그렇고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이요. 팬젠, 자, 6,010원에 추격 가능합니다. 6,010원에 추격 가능해요. 이거 올려드려야 되는데, 아, 방송 중이어서 지금 우리 수강생분들이 보고 계실런지 모르겠네. 자, 지금 이거 보고 계시는 분들, 그죠? 우리 소액반에 계시는 분들하고 우리 정규반에 들어가 계시는 분들, 잠깐만요, 여러분. 알림을 좀 드릴게요. 죄송해요. 왜냐면 우리 또 같이 또 수익을 다 내야 되니까. 자, 주학자, 잠깐만요. 지금 알림을 좀 드리고 있거든요. 자, 팬젠 매도하신 분들 매도 물량으로 추격 들어갑니다. 현재가 60, 아, 올라갔죠 또. 60 얼마예요? 잠깐만요. 바로 들어가면 안 돼요. 6,000원, 6,000원이야. 오케이. 현재가 6,000원. 추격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죄송해요, 여러분. 지금 알림 드렸고요. 자, 여기 방에도 하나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드렸습니다. 자, 오케이. 자, 아, 올라가잖아요. 지금 또 바로. 지금 바로 잡았어야 되는데. 대기 걸고 기다리겠습니다. 대기 걸고요. 팬젠은 저는 한번 다시 한번 해볼 자리가 또 왔다. 지금 현재 6,000, 지금 호가가 비어 있어요. 6,000원까지 비어 있기 때문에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밑에다가 걸고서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 방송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분들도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도 없는 분들은 한번 해보셔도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진성 TEC는 근한 10%까지 우리가 수익이 났던 종목이죠. 오늘까지 한다라고 하면 10% 이상 수익이 아마 나셨을 겁니다. 이제 보유자의 영역이니까 대응들 하셔서 하시고요. 진성 TEC는 제가 우리 소액반하고 분들께는 목표가 말씀드렸으니까 목표가 따라가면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 있었죠. 한커미드였는데 얘는 먹고 또 먹고 먹고 또 먹고 지금 계속하고 있는 애예요. 한커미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방송에서. 반칙매매. 그죠? 반칙매매 이 자리였어요. 이 자리. 2770원. 여기에요. 여기.
여기. 그죠? 2770원에서 추격해서 빠져도 괜찮다니까. 올라올 거라니까요. 올라온다니까. 그래서 이렇게 상승이 나온 거예요. 한컴위드. 얘는 이제 딥페이크하고 드론하고 같이 엮여 있기 때문에 한번 먹고 버리기에는 아까운 종목이다라고 언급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오늘 지금 상승 나온 거 있는데, 자, 방송 보시는 분들 제가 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좀 이따가 방송 끝까지 보시는 분들께는 무료로 종목 하나 멋진 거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들이 현재 지금 작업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 새끼들 말이에요. 이거 뭐 새끼들 말이에요. <laughs> 자, 뭐 요 정도 수익을 냈다. 그래서 소액반에 들어오고자 하시는 분들요, 한 종목만 수익을 내도 소액 수강료 이상 벌어갑니다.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함께 하시고, 우리 지난주에 번개도 있었는데 우리는 막 만나서 술도 같이 먹고 그날 새벽 2시인가요? 3시까지, 3시인가요? 그때까지 막 먹고 놀기도 했어요. 함께 하실 분들은 문의 남겨주시면요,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오셔서 공부하시고요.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시면 꿩 먹고 알 먹고 됩니다. 예. 그 수강료 인상되기 전에 올라오세요. 들어오세요. 다음 달서부터 인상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 뭐냐 그러면, 우리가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현재 상승을 하고 있는 종목들은 따라 들어갈 필요가 없고, 수익 종목들은 추격을 하면 되고요. 근데 나는 저는 팬젠 없는데요? 아니면은 뭐, 저는 뭐, 저기 뭐 한컴위도 없었는데요? 뭐 이러시는 분들은 신규로 들어갈 경우에는 비중 관리를 해서 들어가야 된다. 비중 관리. 그죠? 비중 관리. 나눠 가지고 들어가셔야 된다. 나눠 가지고. 왜냐면 이미 들어가셨던 분들은 수익권이기 때문에 수익률만 관리하면 되는데, 그죠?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처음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비중 관리를 좀 하시면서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오늘 2차전지 쪽에 하락이 굉장히 많았어요. 하락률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낙폭이 굉장히 컸다. 그러면 그 종목들을 우리가 대응을 해서 한번 기술적으로 한번 따라 붙어보자. 왜? 저점 라인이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한번 지금서부터 한 종목씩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려요. 자, 요 종목이에요. 탑머트리얼이 되겠습니다.
탑머트리얼. 이거 마찬가지죠. 야, 니네들 여기서 해먹었어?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배부르겠다 야. 모았어? 그래 그래 그래. 자, 다 해먹었다라고 차치해요. 니네 해먹었구나. 그래 그래. 98,600원까지 올렸대. 내가 이렇게 추세를 만들어놨네. 자, 추세 한번 그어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추세 한번 딱 그어봤어요. 자, 추세 그어놓으니까 어때요? 추세 딱 그어놓고 나니까 얘네들이 추세가 만약에 돌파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그죠? 추세를 얘네들이 만약에 여기서 돌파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 큰 상승으로 나오겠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원포인트. 아, 네, 레인보우님 안녕하세요. 네. 아유, 인사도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아주 감사합니다. 인사도 해주시고. 자, 보세요, 여러분. 추세가 이제 이렇게 잡혀 있잖아요. 그러면 올라가서 뚫어줘야 돼요. 추세를 뚫어주고 나서 얘가, 자, 다시 추세를 뚫어주고 나서 추세가 있으면 추세를 뚫어주고 나서 여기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돼. 그리고 나서 돌아나가는 저점 관리를 하겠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저점 관리를 할 거예요. 이렇게 저점 관리를 1, 2, 3 하는 날 공략. 그죠? 그러면 지금서부터 만약에 내가 대응을 하겠다. 그러면 최저 하단을 지지라인을 잡고 여기죠? 이렇게 잡는 거죠. 요 자리 잡아놓고 나서 대응을 하는 거죠. 얼마예요? 2,800, 28,500원. 그죠? 여기 추세 이것만 뚫어줘라. 이렇게 32,500원 라인만 뚫어줘라. 그러면은 얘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 될 거예요. 지금 기관하고 금투에서 계속 들어오고 있죠. 시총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근데 유통수는 조금 작아요. 그죠? 얼마 물량이 없단 얘기예요. 작정하고 들어오면은 그냥 올라가는 종목입니다. 얘 한번 올라갈 때만 보세요. 한번 올라가면요, 무섭게 가는 애예요. 무섭게. 그죠? 이제 충분한 조정의 시간을 거쳐가지고 올 때가 되었다. 길어야 12월, 1월 한 달 보름이에요. 길어야. 그죠? 지금 딱 요, 아니면은 아, 난 지금 들어가는 건 좀 그래. 난 확인해서 들어갈래. 그럼 추세 돌파하고 나서 지지받을 때. 그죠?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될 거예요. 지금 많은 오랜 기간 동안 지금 이렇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해볼만 합니다. 어? 반등 나올 수 있는 구간이란 얘기예요. 요 자리거든요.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만 뚫어 4만 원만 뚫어주면요, 여러분 얼마까지 갈까요? 여기 얼마예요? 64,000원. 64,000원까지 갑니다. 4만 원만 뚫어주면 돼요. 요 자리까지 갈 거예요. 65,000원 되겠네요. 6만 4, 5천원. 요 라인이니까, 그죠? 64,000원, 5,000원까지 갈 겁니다. 4만 원만 뚫어주면 돼요. 4만 원 뚫어주기 위해서는 여기에서 지금 지지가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좀 수급 괜찮고요. 배당 주나요? 뭐, 예. 그죠? 괜찮습니다. 대응에 물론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없다 또는 예전에 너무 호되게 당했다, 복수할 때가 온 거예요, 지금. 그죠? 오케이. 자, 탑머트리얼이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2차전지 관련 섹터들을 살펴봤어요. 2차전지 관련주들을 살펴봤는데 전반적으로 재무도 괜찮고, 그죠? 거기에다가 고점 대비 하락의 폭도 컸어요. 그죠? 낙폭 과대주로 들어가 있다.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기술적 분석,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성이 있는 시장에서는 분명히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섹터가 2차 전지일 것이다. 이제는 반등 나올 때 솔직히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2차 전지 정말 너무 힘들었잖아요. 이제는 올라올 때가 되었다. 그래서 기존에 손절해가지고 손실 보셨던 분들 복수의 타이밍이 와 있다라고 저는 보고요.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기회가 모처럼 만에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살펴본 종목은 뭐예요? 뭐 보너스 종목으로 세력들이 이렇게도 운영을 하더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셔갖고 입장하시면 되시고요. 소액반 오셔가지고 함께 하실 분들, 예, 다음 달서부터 수강료 인상되니까 인상되기 전에 빠르게 들어오세요. 소급 적용해서 계속 할인된 금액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해드립니다. 많은 인원 뽑지 않을 거예요. 소수로만 운영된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죠? 오늘 포함해서 이제 수, 목, 금 3일밖에 안 남았어요. 3일 동안 마무리 잘 하고요. 우리 12월 달도 화이팅 할 거니까 빠르게 빠르게 수익 내실 분들 소액반 또는 텔레방으로 입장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요. 우리 구독자가 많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심시간이네요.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하얀 눈 밟으시면서 커피도 한잔 하시고 저는 오후 과열 구간에서 텔레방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차트 매니저였습니다. 삐 쑥.